네. 이어서 Keras를 이용한 풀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기본 뼈대가 어떤 거냐면 이제 저번에 이제 했듯이 네트워크를 생성을 하고 요 과정을 외워 두시면 좋습니다. 뭔가 layer를 추가해요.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layer를 만든다는 거는 X에서 Y hat을 만드는 방법을 정의한다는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그 compile이라는 거를 했는데 컴파일을 하면서 optimizer랑 loss function을 전달을 했었죠. 그래서 컴파일을 한다는 거는 내가 이제 어떠한 loss function을 정의하고 그 loss function을 최소화시키는 반복 알고리즘을 결정을 optimizer를 정한다는 것과 이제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fit이라는 거를 이용해 갖고 이제 데이터하고 반복 횟수를 넣게 되면은 파라미터가 학습이 되는 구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본 뼈대예요. 저번에 이제 했던 데이터를 그대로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풀어보면 저번에 이제 이런 거였죠. Y가 2.5 더하기 4의 x 이런 구조에서 시드는 제가 항상 이렇게 하는데 TMP가 없구나. 미리 좀 해놓을 걸. 아, 시간이 없는데.
이렇게 하고 이게 왜 여기 있어? 네, 이렇게 시드를 잡고 그 다음에 n을 200으로 했었고 x는 tmp의 linear space 0부터 1까지 n개, 그 다음에 입실론은 tfp tmp random rand n 여기에서 0.5 정도 이렇게 곱했었죠. 그 다음에 2.5 더하기 4의 x 플러스 입실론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만들고 그 다음에 x는 스택을 이용해서 그 앞에다가 1을 넣었었죠. tf x, n 데이터 타입을 float 64로 해야 됐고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있을 때 저번에는 벡터 버전부터 풀어봤던 것 같은데 이번에 스칼라 버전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칼라 버전. 그래서 요 단계를 기억하면 된다 그랬죠. 네트워크 생성, add, compile, fit. 일단 0단계 데이터를 정리해 줘야 되죠. 그래서 y는 지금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뭐 우리가 이제 계속 요렇게 좀 명확하게 하려고 이렇게 한번 명시를 해주고 쓰고 싶은 데이터 x의 shape이랑 y의 shape을 찍어보면은 이제 길이가 200인 벡터, 요게 이제 스칼라 버전으로 우리가 하는 거였죠. 이 상태에서 첫 번째 단계에서는 네트워크를 생성해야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서는 layer를 add한다고 했습니다. 네트워크 add layer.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에서는 layer를 add하고 그 다음에 컴파일을 한다 그랬죠. 네트워크 compile optimize랑 loss function 이렇게 컴파일을 해주고 네트워크 fit xy를 넣고 그 다음에 epochs를 넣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 기본 뼈대를 잘 외우고 요 단계로 코드로 짜면 요 단계를 코드로 짜면 돼요. 네트워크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tf Keras layer에 아, 여기 있구나. 네. 여기에서 네트워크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layer라는 거를 <coughs> 만들어 갖고 네트워크에다가 add layer를 할 건데 layer는 이렇게 만들면 된다 그랬죠. 근데 내가 아까 이제 보니까 절대 생략할 수 없는 거는 선형 변환의 결과로 얻어지는 차원이라고 했는데 그 요거 빼고 나머지는 생략을 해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요거로 하고 싶은 건데 선형 변환의 결과로 얻어지는 게 1차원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1이라고 써줍니다. 그게 2단계. 여기에는 지금 되게 많은 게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입력 차원, 데이터를 넣어보고 결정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bias, 디폴트 값을 쓰겠다는 건데 디폴트가 이제 use bias true 쓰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함수도 마지막에 취하는 함수, 요거를 활성화 함수라고 부르는데 이것도 디폴트를 쓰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fx는 x를 쓰겠다는 의미입니다.
그쵸? 함수도 디폴트를 그 다음에 컴파일을 하면 되는데 네트워크 컴파일 해서 optimizer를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이거를 여기서 선언해 버리죠. Keras optimizer stochastic gradient descent 학습률은 0.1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loss function도 여기서 Keras에서 그냥 바로 받아가지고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Keras losses MSE 이렇게. 그 다음에 fit x, y 넣고 epoch을 1000 이렇게 돌리면은 그 뭔가 이제 epoch 돌아가는 것마다 자꾸 뭐 그 표시가 나오니까 손실함수가 얼마고 이런 게 계속 나오니까 옵션을 0으로 주고, 그러니까 요거는 선택이에요. 내가 이거를 보고 싶다 하면은 0으로 안 줘도 됩니다. 그 다음에 batch size라는 거를 샘플 사이즈하고 똑같이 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요 이유는 그 일단 batch size를 n으로 적용해야지 경사하강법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batch size가 n이 아닐 때는 뭐가 되냐? 이때는 확률적 경사하강법이라는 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 원래는 나중에는 다 이렇게 쓰는데 확률적 경사하강법을 쓰는데 지금 우리가 이거를 안 배웠잖아요. 그냥 경사하강법만 배웠지. 그래서 그냥 우리가 구현한 예제하고 지금 똑같이 하기 위해서 그냥 batch size를 n으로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적합이 된다고 했는데 안 되죠. 그래서 쭉 보니까 뭐 차원이 에러가 난다고 합니다. 그 요거를 이제 돌아가게 하는 방법은 요렇습니다. 얘를 그 x하고 y가 지금 그냥 길이가 200인 벡터잖아요. 요거를 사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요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n 곱하기 1 벡터로 여기에서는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전이랑 조금 결이 약간 다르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제 벡터 버전부터 설명했는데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다시 처음부터 실행을 하면은 아이고, 그러면은 이제 학습이 잘 되게 됩니다. 돌다가 메모리 다시 불러와서 kernel을 다시 연결하고 이제 학습이 잘 돼요. 그래서 결과 확인을 위해서 네트워크 weight를 찍어보면은 true 값이 4에 2.5 정도였죠. 그쵸? 4에 2.5 정도였는데 그 결과가 이제 잘 추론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그쵸? bias 값이 2.5가 되고 그러니까 상수 term이 2.5고 그 다음에 그 계수 값이 4로 추론이 되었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요거를 요렇게 하면은 돌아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존에 했던 거하고 조금 데이터 정리하는 방식이 달라요. 이렇게 하면은 돌아가지 않고 대신에 이거는 이렇게 해줘야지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도 이제 스칼라 버전 했으니까 벡터 버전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벡터 버전. 요거는 똑같겠죠. 요거 뭐 그 스텝들은 다 똑같고 여기에서 이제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데 데이터는 이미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x하고 large x하고 요거 small y를 쓸 거죠. 네트워크는 똑같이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쵸? 출력 차원을 결정을 하는데 출력 차원은 그대로 1이죠. 그래서 layer 여기 선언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컴파일 하는데 이것도 똑같네요. 그쵸? loss하고 내가 stochastic gradient 아니 그 경사하강법으로 optimizer를 만들 거니까 요거 두 개도 뒤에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적합을 시키는 과정도 똑같네요. 그리고 결과를 확인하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넣어야지. 그쵸? 아, 파라미터가 3개가 나왔죠. 그래서 이제 기울기는 이제 3.93인데 여기 하나는 1.5가 되고 여기는 하나는 1이 되죠. 이게 아까 제가 말했던 실수한 부분이죠. bias를 false로 놔야 되는데 bias를 true로 놓으면 이렇게 된다고 했죠. 그래서 그 true 모델이 y가 2.5 플러스 4 곱하기 x 이런 꼴이었잖아요. 그래갖고 여기 4에 해당되는 거는 적절하게 추론이 되는데, 그러니까 얘가 이제 베타 1의 hat이죠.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알파의 hat 더하기 베타 제로의 hat 이런 꼴로 지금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가 지금 1.5가 된 거고 하나는 여기 1.0. 그러니까 이 알파가 이렇게 된 거고 베타 제로가 1.5, 얘가 1.0 정도 이렇게 추론이 된 거죠. 그 이거 두 개 합치면은 뭐가 돼요? 2.5가 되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불필요하니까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어요, 여기서? 이거 제가 <laughs> 잘못한 건데 제가 방금 코드 실수를 한 건데 마치 뭔가 그 수업을 위해서 의도한 것처럼 <laughs> 지금 설명이 됐는데 실수한 거예요. 이거를 이제 false로 둬야 되죠. false로 둬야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2.58에 3.93 이러한 값이 잘 적합이 되죠. <coughs> 그래서 벡터 버전으로 풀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pre 2가 되겠네요. Pre 2. 잠깐 문법을 좀 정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그 dense layer를 만드는 방법.
여기에서 TF 아까 이제 Keras layer dense 1 이렇게 했었죠. 그러니까 출력이 1인 거를 만들어라. 얘하고 지금 똑같은 애가 뭐냐면은 요 옵션을 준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저거 이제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유닛 이게 선형 변환의 결과로 얻어지는 그 어떤 숫자들의 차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activation이 함수 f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 함수 f를 보통 activation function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activation이 디폴트로 이제 none이 되어 있는데 설명을 잠깐 읽어보면은 그러니까 당신이 뭔가 이렇게 특별히 지정하지 않으면은 요렇게 본다는 거죠. 요거는 이제 linear activation이라고 얘네가 썼는데 linear는 사실 이게 AX는 뭐 WX 플러스 뭐 B 뭐 이런 꼴이나 막 그게 linear라서 제 생각에는 이거 linear보다 identity로 쓰는 게 더 낫지 않았나 싶은데 그냥 하여튼 여기는 linear activation이 요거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항등함수죠. 그렇죠? 아무것도 지정 안 하면 항등함수를 쓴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요거하고 똑같은 거는 activation을 linear 요렇게 넣는 거하고 똑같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Identity가 좀 맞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저만의 그 혼잣말로 남겨두고 그 다음에 bias는 true가 디폴트로 설정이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use underbar bias는 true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그 요거는 다 똑같은 코드입니다. 이렇게 쓰나 요렇게 쓰나 요렇게 쓰나 요렇게 쓰나 다 똑같은 코드예요. <coughs> 근데 이거는 좀 달라요. 아래는 <coughs> 그러니까 그 제가 핵심 요소 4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서 생략할 수 있는 게 3개가 있고 아까 여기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요 4개 중에서 지금 안 나온 게 뭐가 있냐면은 layer의 입력 차원. 그쵸? 요게 안 나왔죠. 요거는 생략할 수 없는 거. 그쵸? 요거는 그냥 아무것도 안 쓰면 항등함수가 된다고 했고 요것도 bias도 지금 했는데 1번 1번을 쓰는 경우를 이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input dimension을 사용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요거 일단 요 코드에서 요 코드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 코드하고 input 뭐 underbar dimension이 2다. 요 코드하고는 지금 다른 코드예요. 살짝 달라요. 어떤 게 다른지는 알겠죠. 얘는 input dimension이 정의되지 않았고 데이터를 받아봐 가지고 그때 결정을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데이터를 먹잖아요. 여기서 피팅을 할 때 데이터의 입력 차원을 보고 얘가 알아서 그냥 W를 잡아가지고 W의 차원을 잡아가지고 이제 적합을 하는 건데 그 지금 얘는 처음부터 잡혀 있는 거죠. 명시적으로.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미묘하게 달라요, 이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렇게 쓸 수도 있죠. 그러니까 input dimension이 그냥 2라고 쓸 수도 있고 input underbar shape이라고 하고 길이가 1인 tuple에 2라는 값을 넣어갖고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두 개는 똑같은 코드예요. 그러니까 여기 코드 1, 2는 여기 위에 있는 코드들이랑 좀 다른데 코드 1, 2끼리는 똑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사용할 수 없는 코드입니다. 예를 들어서 input dimension에 길이가 2인 요거를 tuple로 넣거나 여기에 그냥 shape을 2라고 놓거나 요거는 이제 사용이 안 돼요. 사실 그 얘하고 얘가 사용이 안 되는 거는 그냥 그럴 것 같죠. 그러니까 이게 싫잖아요. 이렇게 생긴 게 길이 1인 tuple이 좀 싫죠. 그래가지고 뭐 그 이거는 별로 처음부터 쓸 생각이 별로 없는데 일단 요렇게 쓸 수 있고 이렇게도 쓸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왜 안 되냐? 보통 이제 그 NumPy든 이제 TMP든 이렇게 이제 길이가 3인 뭔가를 만들잖아요. 이 shape을 찍어 보면은 이게 얘는 이렇게 되는구나. NumPy가 없구나. 이렇게 찍어 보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냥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 쓰는 겁니다. shape을 찍으면은 나오는 애를 그냥 3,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제 길이가 2면은 2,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는 쓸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좀 의문이 드는 게 뭐냐면은 그 이 input을 굳이 정의할 필요가 없어 보이죠. 그쵸? 그냥 아예 쓸모 없는 기능인 것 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실 동작하는데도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요런 거 네트워크 1 같은 경우를 Keras sequential로 만들어 주고 네트워크 1에 add 바로 tf Keras, 그 다음에 layer에 dense를 받고 뭐 아까 이제 했던 것처럼 bias를 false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냥 만들어요. 이런 네트워크를 만들고 또 다른 네트워크를 하나 더 만들 거예요. 네트워크 2를 만들고 네트워크 2에다가 뭐를 하나 이제 더 할 거예요. 근데 이때는 내가 input dimension을 명시를 해줍니다. 만들 때. 그러니까 input underbar dimension이 2다. 이런 거를 명시를 해줬어요. 이 차이가 뭐냐? 요 차이가 있죠. 지금 시점에서 weight를 찍어보면은 얘는 weight가 안 나와요. 모르니까. 그쵸? 근데 얘는 나오죠. 그쵸? 어떠한 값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네트워크 1 같은 경우는 이 모델을 나중에 summary 해가지고 뭔가 정보를 표현해주는 그 함수가 지금 쓸 수 없어요. 네트워크가 사실상 입력 차원을 모르기 때문에 완전히 결정된 건 아니에요. 근데 얘는 이게 보이죠. 그래서 아, 출력은 n이랑 shape 그러니까 n by 1인데 여기 n은 뭐 데이터가 들어와 봐야 안 하는 거니까 none이라고 지금 잡아 놓은 거고 파라미터는 두 개를 한다는 거죠. 그렇죠? dimension이 2니까 이거 total parameter 그래서 두 개를 학습시킬 거고 어쩌고저쩌고 이러한 정보들이 이미 나옵니다. 그래서 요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